안녕하십니까. 고생들이 너무나 너무나 많으십니다. 지난번에 열처리 강의하시 말씀드리면서 뜨임에 대해서 그 저온 뜨임취성, 고온 뜨임취성 말씀을 드렸지 않습니까? 드렸는데 이게 보면 저 다른 자료가 하나 있어가지고 소개를 좀 시켜드리려고 위키피디아, 일본 쪽에 위키피디아를 봤더니 아주 나름대로 좀 정리가 잘 되어 있더라고요. 그래서 뜨임은 가공품의 인성을 향상시키는 처리지 않습니까? 마르텐사이트는 너무 단단하니까 탄화물을 입상으로 만들어서 층상 펄라이트보다는 더 어, 질기겠죠. 그래서 예, 뜨임 온도에 따라서는 역으로 취화되는 경우에 깨진다는 거죠. 이것을 뜨임 취성이라고 부르고 저온 뜨임 취성과 고온 뜨임 취성이 있다. 뜨임 특유의 결함으로 뜨임 처리 시에는 뜨임성이 발생 영향을 줄여한다. 이렇게 위키피디아 쪽에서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보시면 저온 고온 한꺼번에 이제 정리했습니다. 그 내용이 상당히 괜찮은 것 같습니다. 자, 저온 뜨임 이백오십, 삼백오십 뜨임에서 발생하는 취화를 저온 뜨임 취성이라고 부른다. 저온 뜨임 취성은 뜨임의 냉각 속도와 강종을 불문하고 발생되고 일단 고온에서 뜨임을 하면 이 조건에서 뜨임해도 저온 뜨임 취성은 생성되지 않게 되는 것이 특징이다. 이렇게 되고요. 원인을 봤더니 인, 질소 등의 불순물이 구 오스테나이트 결정립계 석출한 것. 그러니까 담금질할 때 예를 들어서 만약에 에스 사십오 씨 불림 처리해가지고요. 페퍼를, 페펄, 페펄, 페퍼를 팔백 내 구백 도 올렸다. 그럼 뭡니까? 오스테나이트 바뀌죠. 이렇게. 감마, 감마, 오스테나이트 다 바뀌었습니다. 자, 이게 그 다음에 이제 수냉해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수냉하면 어떻게 됩니까? 뿌리 집어넣으면 다다다다다다다 마르텐사이트잖아요. 가는데 이 얘기입니다. 저온 일 번 인, 질소 등의 불순물이 구 오스테나이트 결정립계 속 구 옛날 오스테나이트, 그러니까 이게 담금질하기 전에 오스테나이트 결정이 있겠죠. 여기, 여기, 여기 여기에 석출되어 있다는 겁니다. 석출한 것. 두 번째, 삼백 도씨 이상에서 석출되는 초기 시멘타이트가 박판상이기 때문에 이게, 이게 이제 담금질로 뜨임해야 될 거 아닙니까? 뜨임하는데 만약에 이걸 이제 뜨임할 때, 뜨임할 때 만약에 저온 뜨임인데 만약에 이백에서 삼백 도니까 만약에 삼 단계 뜨임이죠. 삼 단계 뜨임이면 troostite죠. 미세 입상 시멘타이트 이렇게 갔을 때 저온 뜨임 온도에 갔을 때 이렇게 이 정도 갔을 때 이렇게 미세 입상이 나와야 되는데 에프이 쓰리 씨가 에프이 쓰리 씨가 에프이 쓰리 씨죠. 잘 안 보이시죠? 에프이 쓰리 씨가 미세 입상이 아니고 뭡니까? 시멘타이트가 박판상이기 때문에 얇은 판으로 나온다. 이렇게 이런 식으로 나온다는 거죠. 이런 식으로. 예, 박판상 이렇게 이게 예, 원래 요 생겼던 것이 이게 잘 안 보입니다. 이게 근처에 이렇게 예, 그 이게 안 보입니다. 안 보이는데 이게 되는 그 부위에 원래 있던 부위에 생긴다. 뭐 그런 개념으로 봅니다. 박판상이기 때문에. 그 다음에 잔류 오스테나이트로부터 탄화물 때 불안정이 되고 하중 부하 시 마르텐사이트 된다. 그러니까 잔류 오스테나이트가 있다면, 있다면 잔류 오스테나이트가 예, 그게 나중에 변태돼 가지고 그게 이제 거기서 탄화물이 석출될 때 불안정하게 된다는 거죠. 근데 하중 부하 시에 마르텐, 그러니까 잔류 오스테나이트 그대로 있을 경우에 하중을 가면 이게 변형, 약간 변형되거든요. 변형되면 약간 찌그러진 오스테나이트 바뀝니다. 그걸 이제 가공기 마르텐사이트라는데 그것도 취화가 될 수 있다. 너무 장사, 너무 상세하게 해놨죠. 상세하게 해놨는데 제가 볼 때는 이런 것들은 좀 평소에 좀 하기가 좀 그렇고요. 우리 적용하기 어렵고 일 번, 일 번 같은 거 불순물, 그 다음에 이 번 요 정도까지만 하면 될 것 같습니다. 잔류 오스테나이트는 원래 없애버리면 되니까 없는 경우는 해당이 안 되니까요. 예, 그런 내용을 좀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인, 질소 등의 불순물을 줄이는 것도 취화를 임금 대책이다. 이렇게 되고요. 방지책으로서는 이온 동력으로부터 뜨임을 피하는 것이 제일이고 규소를 첨가도 유효하다. 규소 역할로 유실론 탄화물을 안정시킨다. 심해서 석출을 과성을 억제하고 취화 발생, 이런 아주 내용이 있습니다. 이것도 상당히 좋은 내용인 것 같습니다. 일 번, 이 번을 주고 삼 번 같은 거는 좀 더 학문적으로 좀 참고를 하시면 될 것 같고요. 고온을 보겠습니다. 고온은 사백에서 오백오십 도씨 뜨임에서 발생한 취화를 고온증이라고, 또한 이온 동력을 피하여, 그러니까 이온도는 좀 피하라는 겁니다. 예. 뜨임하여도 오백 도씨 부분을 선행하면 동일하게 발생되기, 그래서 오백오십, 육백 도씨로 또 뜨임할 때 급냉이 좋습니다. 서, 에, 하여튼 무조건 급냉이 좋습니다. 예. 뜨임한다면은, 예, 뜨임한다면은 바로 급냉하는 게 좋습니다. 선행하지 마시고요. 예, 왜냐하면 선행하다 보면 이상한 탄화물들이 생기기 때문에 추가로 걔들이 취화를 일으킨다는 거. 자, 원인 일 번 인, 안티몬 등의 불순물이 옛날 구오스나 결정립게 석출되기 때문에 몰리브덴의 첨가로 석출을 지연시키는 것이 유효하다. 한편으로 크롬, 니켈, 망간 등은 석출을 촉진시키기 때문에 니켈, 크롬강, 크롬강, 니켈, 망간강 등에서 발생되기 쉽다. 저온 뜨임층과 달리 가역성을 가지는 특징으로 적절한 다른 조건을 뜨임하여도 이후에 이 조건을 뜨임하면 발생된다. 역으로 어, 뜨임 취하는 방법 다시 급냉으로 뜨임하면서, 그러니까 무조건 가능하면요. 그래서 가해놨다가 만약에 육백 도다, 육백오십 도. 우리 보통 그 사 단계 뜨임에서 소로바이트 만들 때 추천 적절 온도가 고장의 구조용강은요. 고장력 구조용, 그러니까 볼트 너트라는 것, 축 같은 것은 육백에서 육백오십 도였잖아요. 올린 다음에 육백에서 육백오십 도 올린 다음에 바로 수냉하십시오. 자, 변태는 아니랍니다. 얘가 변태 넘어가지 않기 때문에. 그 다음에 스프링 조심해요. 스프링. 이건 특별히 조심해야 돼요. 스프링. 사백오십에서 오백 도입니다. 스프링. 근데 보시면 사백오십, 오백 도 딱 나오죠. 여기 스프링 뜨임하는데 그때 좀 취화가 생긴다 그러잖아요. 근데 그런 좀 문제도 있는데, 근데 스프링 뜨임은 이렇게 딱 정해져 있기 때문에, 예, 그런 약간의 뭐 있겠지만 이런 불순물들 관리 잘 해가지고 스프링 뜨임인 요걸 그대로 써야 됩니다. 이거, 이것 때문에 이걸 안 할 수는 없습니다. 대신에 이렇게 한 다음에 급냉하면 되죠. 수냉하면 되니까요. 그러면 이걸 피할 수 있으니까 인 antimony 좀 양을 좀 줄이고 불순물을 좀 줄이고, 그 다음에 불순물 줄이고 불순물, 불순물 줄이시고 불순물 줄이시고 급냉, 수냉, 에이치 투 요게 예, 뜨임률 방지하는, 취성 방지하는 두 가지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